잠시 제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션틀리에 있는 플레전트 밸리 연합감리교회에서 지금 삼 년째 목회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백인 회중 교회입니다. 올해로 백이십오 주년이 되는 교회입니다. 조그만 교회이고요. 아마 오십 번을 이렇게 지나가신 분들은 그 이렇게 보셨을 겁니다. 오십 번 선상 위에 이렇게 하얀색 조그만 교회가 이제 있습니다. 어, 한국 교회도, 한국 장로교회가 저희 교회를 이제 오래된 채플을 빌려 쓰고 있어서 한국 간판 조그만하게 방주교회라고 써 있는, 어, 그곳이 저희 플레전트 밸리 교회입니다. 아, 제가 플레전트 밸리 교회에 간 이후로 저희 교회는 조금씩 multicultural 교회로 바뀌고 있습니다. 다른 인종들의 사람들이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목사가 담임 목사를 간 곳도, 간 것도 처음일 뿐더러 챈틀리 지역과 그 사우스 라이딩 지역의 인구 분포가 이제는 완전히 multicultural하게 되었기 때문에 교회의 변화는 아마도 당연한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제가 와싱턴 한인교회 이제 부목사로 사역을 하다가 이제 이천십칠 년에 처음 플레전트 밸리 교회에 오게 되면서 어떻게 하면 목회를, 어떻게 하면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결국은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쫓아가는 것이 목회다라고 하는 원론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뭐 사람의 능력을 쫓는다라고 하면은 제가 제 능력을 더 키우기 위해서 더 많은 교육도 좀 받고 더 많은 세미나에도 참석을 해서 목회적인 기술을 익히면 되는 것이겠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쫓는다라고 하는 것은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교회의 주인으로, 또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모시느냐라고 하는 것의 문제였습니다. 결국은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올 수 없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어느 능력이든 진정한 능력은 기도 외에는 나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미국인 교회에는 새벽 기도회가 없습니다. 저는 아침형 인간이 아니어서 어떻게 보면 미국인 교회가 맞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새벽 기도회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분들의 신앙이 새벽 기도회를 하는 분들보다 못하다는 뜻은 절대로 아닙니다. 가까이에서 미국 교인들을 대할 때마다 느끼는 것은 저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유산의 깊이입니다. 그리고 웬만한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입니다. 그럼에도 제 입장에서는 함께 모여 기도하는 시간이 그리웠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기도 모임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혼자 기도를 하다가 누군가 같이 기도하면 힘이 나겠지 하는 마음으로 광고하여서 기도 모임을 시작했습니다. 매주 토요일 아침 아홉 시에 저희 교회는 토요 기도 모임, 토요 기도 모임을 합니다.
어느 교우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토요일 아침은 미국에서는 패밀리 타임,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기도 모임의 시간으로는 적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맞습니다. 토요일 오전은 가족 시간이죠. 하지만 기도는 시간 날 때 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따로 떼어서 해야 하는 것이기에 토요일 오전을 기도 시간으로 삼았습니다. 사실 토요일 오전은 가족의 모임 시간이라기보다는 젊은 부부들한테는 아이들 스포츠 활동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많은 인원이 나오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정기적으로 나오는 교우분들이 계십니다. 많게는, 아, 적게는 저와 저희 아내를 합쳐서 어, 한 네다섯 명, 또 많게는 한 여덟 명 정도 나옵니다. 토요일 아홉 시에 모여서 한 시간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통성 기도는 없습니다. 함께 기도하자고 하면 모두 침묵으로 기도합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기도하는지 몰라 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분들께 하나님의 이름을 구하며 친구에게 이야기하듯이, 친구에게 그냥 내 속 얘기 이렇게 하듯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라고 격려하기도 했고, 또 때로는 입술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말을 하며 기도하도록 격려하기도 했습니다. 여전히 저희 교회에서 함께 기도하자고 하면 침묵의 기도입니다. 하지만 저에게 이 토요 오전 기도 모임은 참으로 귀합니다. 교회의 모든 어려움이나 문제들을 토요, 토요 기도 모임에서 나눌 수 있고, 또 개인적으로는 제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나누고 기도를 요청하고 하기도 합니다. 나오시는 분들, 미국 분들이 자기의 프라이버시를, 프라이버시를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들이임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조금씩 개인의 문제를 나누기 시작하고 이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토요 기도 모임에서는 그래서 비밀이 없습니다. 기도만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기도를 해도 여전히 풀리지 않는 문제가 우리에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기도가 응답된다라고 하는 확신의 문제입니다. 확신. 때로는 확신, 즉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거라고 하는 믿음이 들다가도 많은 경우 확신은커녕 걱정만 앞설 때가 기도 후에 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되 확신 없는 기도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가 많이 있더라고요. 확신이 있게 기도하고 싶은데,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의 이야기가 바로 기도는 했는데 확신 없는 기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난 수요일 저녁 기도회 때도 잠깐 나누기는 했지만 오늘 본문 말씀은 감옥에 갇혀 있는 베드로와 또 그를 위해 기도했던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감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같은 장에 있는 일 절의 말씀을 보면 헤롯 왕이 교회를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이미 그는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습니다.
야고보가 죽는 것을 보고 기뻐했던 당시의 유대인들, 즉 예수를 반대했던 사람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헤롯은 베드로까지 잡아서 감옥에 넣었습니다. 당시의 상황으로 봐서 베드로는 그 다음 날 참수당할 상황이었습니다. 칼로 목이 베어 죽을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사도행전 십이 장 육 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헤롯, 헤롯이 베드로를 백성들 앞에 끌어내기로 한 전날 밤이었다. 그러니까 뭡니까? 베드로를 밖으로 끌어내서 죽이기 전날 밤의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 전날 밤이었다. 베드로는 두 쇠사슬에 묶여, 묶였습니다. 군인 두, 두 사람 틈에서 잠들어 있었고 군인이 이렇게 지키고 그 사이에 잠들어 있었습니다. 문 앞에는 파수꾼들이 감옥을 지키고 있었다. 무슨 말씀입니까? 베드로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두 개의 쇠사슬로 그의 손과 발을 결박하였고 두 명의 군인이 그 안에서 베드로를 가운데 두고 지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밖에는 파수꾼이 아예 감옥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이면 백성들 앞에 끌려나와서 야고보처럼 처형을 당할 처지였습니다. 그런데 어떤 영문인지 베드로는 그런 상황에서도 잠을 잤습니다. 우리 수요일 날 잠깐 나눴지만 잠잘 수 있는 믿음에 대해서 수요일 날 나눴는데요. 잠을 잤습니다. 죽기 전날 밤인데 말입니다. 아니, 뻔히 아는데요. 내가 죽을 줄 아는데 자고 있었습니다. 아니, 잠자기에도 불편한 몸이었죠. 이렇게 묶여 있으니까요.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때 당시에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냥 기도한 게 아니라 성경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간절히 기도했다라고 성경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분명 베드로를 살려달라고 기도했겠지요. 사도의 대표 아닙니까? 그를 감옥에서 나오게 해달라고 열심히 간절히 기도한 것이지요. 주의 천사가 베드로를 찾아갑니다. 잠을 자고 있던 베드로, 만루에서 안 깨어, 깨어나지 않으니까 옆구리를 칩니다. 천사가요. 베드로는 잠에서 깨어서 천사가 시키는 대로 신을 신고 허리띠를 메고 감옥 밖으로 나오지만 베드로는 이것이 현실이 아니라 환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천사가 떠난 후에 베드로는 이게 현실이라는 것을 알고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있었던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갑니다. 즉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던 그 교회에 베드로는 가기 간 겁니다. 어, 이게 현실이구나. 그리고 그곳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철야 기도하고 있었던 곳입니다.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도착한 베드로는 문을 두드렸습니다. 이보시오, 이보시오! 문을 두드렸습니다. 안에서는 아마 기도 소리 때문에 문 두드리는 소리를 듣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 집의 여종 로데라고 하는 여종이 문에 가까이 오자 베드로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베드로의 음성인 걸 알고 로데는 너무 기쁜 나머지 내가 기도했는데 베드로의 음성이 들리니까 너무 기쁜 나머지 대문을 열지도 않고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던 사람들에게 밖에 베드로가 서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열심히 기도했던 사람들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네가 미쳤구나. 오늘 말씀의 제목이지요. 네가 미쳤구나. 제가 제목을 네가 미쳤구나 썼더니 옆에서 저희 아내가 이렇게 보더니 어, 이제 주일 설교 제목으로 되겠어? 그래서 아니, 내 말 아니야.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이야. <laughs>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로데에게 네가 미쳤구나. 로데가 참말이라고 베드로가 밖에 있다고 말을 하자 그들은 아, 아마 베드로의 천사일 거야. 이 말은 뭡니까? 베드로의 영일 거야. 이미 베드로가 죽어서 그의 영이 찾아온 걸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베드로가 문을 두드리자 그들이 문을 열고 베드로를 맞이합니다. 오늘 우리는 로데라고 하는 작은 여종을 향해 네가 미쳤구나 라고 말하는 다수의 기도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는데 정작 기도가 응답된다고 하는 확신 없이 기도하던 사람들의 모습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집니다. 혹시 여러분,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교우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미쳤다 라고 오해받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교회에서 혹시 교회에서도 우리의, 우리끼리도 교회에서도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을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이루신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미쳤다 라고 하는 소리를 듣는 것은 아닌가요? 간혹 우리는 아, 믿으려면 곱게 믿어야지 미친 듯이 믿으면 안 돼 라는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어디까지가 고운 믿음이고 어디까지가 미친 믿음인지는 그 기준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한 가지 확실히 우리가 미친 사람이라는 소리를 듣더라도 믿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미친 사람이라는 소리를 듣더라도 그 확신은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뜻을 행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구분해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뜻을 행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하나님은 알라딘의 램프에 나오는 램프를 문지르면 쑥 하고 나오는 지니 같은 존재이겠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지니, 알라딘의 램프에 나오는 지니와 하나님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지니는 전지전능한 나의 종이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나의 주인이십니다. 기도가 응답된다라는 확신은 하나님이 나의 소원을 다 들어주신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생각은 하나님을 전지전능한 나의 종으로만 생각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응답된다라고 하는 확신은 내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 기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생각하신 그 뜻을 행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을 당신의 자녀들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아멘이시죠? 교회, 교회가 모여서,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한 가지, 저들은 하나님을 지니처럼 생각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신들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확신이 없, 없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저희 교회 플레전밸리 교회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누는 것에 대해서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칠 년 여름 칠월에 저희 교회에 파송받은 직후 구월에 저는 이천십칠 년 구월에 저희 교회가 하는 preschool 사역팀과 저희 교회 재정위원회의 합동 모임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간지 이제 두 달, 석 달밖에 안 된 목사였죠. 그 모임에서 저는 예상할 수 없었던 교회의 재정적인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기 일 년 전부터 저희 교회의 재정적인 어려움 때문에 교회는 preschool로부터 돈을 빌려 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목회자의 사례비와 교회 직원의 사례비를 preschool로부터 제공받았던 것입니다. 일 년이 지나는 동안 교회는 preschool의 진 빚이 커져만 갔고 그 사이에 preschool도 목사의 월급을 대신 내주고 있었으니까요. Preschool도 교회에서 많은 돈을 빌려가, 빌려 써간 통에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preschool에 연말까지 돈을 갚지 못하게 되면 preschool도 심각한 재정 문제에 직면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모임에서 preschool의 운영위원회와 재정위원회 모임에서 그 모임에서 아, preschool은 교회에 돈을 빨리 갚으라고 재촉을 했고, 재정위원회에서는 지금 preschool에 갚을 돈이 없으니 어, 지금 갚을 수 없고, 다만 교회와 preschool이 독립된 단체가 아니라 같은 tax 아이디를 같이 쓰는 한 단체이기 때문에 만약 preschool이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교회도 적극적으로 돕겠다라고 하는 원론적인 이야기만 재정위원회에서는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preschool board와 재정위원회가 저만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처음 듣는 이야기 속에서 어찌 되어가고 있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결국 이야기의 중-, 초점이 저를 향하게 되었죠. 목사님, 어찌하면 좋을까요? 온 지 두 달밖에 되지 않은 저는 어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다들 저만 바라보고 있는 상황에서 저는 무슨 오기가 생겼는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재정적인 부-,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히 약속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제가 preschool과 우리 교회 재정의 문제를 가지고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로서 드릴 수 있는 약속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제가 매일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그날 모임이 어떻게 끝났는지 저는 기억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날부터 저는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한다고 해놓고서도 걱정이 떠나가지 않았습니다. 걱정이 점점 커지니까 걱정이 원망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왜 이런 곳에 나를 보내신 거야? 도대체 연회와 지방회는 이 문제를 알고 나한테, 나를 여기에 파송한 거야? 이러한 원망 속에서도 기도의 약속은 했으니 기도는 꾸준히 해야 했습니다. 시월이 지나고 십일월 초가 되었습니다. 재정적인 문제로 기도하고 씨름하고 있는 가운데 노백이라고 하는 전기회사에서 저희 교회에 연락이 왔습니다. 저희 교회 근처에, 그러니까 저희 교회가 사용하고 있는 preschool, 프레젠밸리 교회가 사실은 건물이 두 개가 있습니다. 교회 아까 말씀드렸던 오십 번 선상에 있는 곳이 교회 이제 사이트고요. 한 일 점 오 마일 떨어진 곳에 저희가 preschool로 사용하는 커뮤니티 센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노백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연락이 오기를, 이 저희가 갖고 있는 커뮤니티 센터, preschool로 사용하고 있는 그 커뮤니티 센터 그쪽 근처에 아마존 데이터 센터가 있는데, 아마존 데이터 센터에서 정-, 전력을, 전기를 많이 쓰기 때문에 전력 수급이 많아서 특별 외부 장치를 설치해야 하는데, 이제 저희 교회가 쓰고 있는 그 preschool 커뮤니티 센터 빈 공터에 그 전력 공급, 공급 장치를 설치해도 되겠느냐라고 하는 연락을 이제 노백으로부터 받았습니다. easement를 설치한다고 하죠. 그거를 설치해도 되겠느냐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저희는 뭐 그냥 검토해 보겠다라고만 했고 했는데, 아마 노백에서는 급했던지 외부 설치 비용으로 저희 교회에 오만 불을 주겠다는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급하게 감리사님께 연락을 하고 지방회 모임을 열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우리 유엠씨는 모든 이 property가 교회 local church의 property가 아니라 모든 교단의 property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설치하더라도 이제 교단의 지방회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방회 모임을 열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십일월에는 추수감사절이 있어서 모임을 열 수가 없고 십이월에는 성탄절이 있어서 모임이 없으므로 이천십팔 년 일월에 위원회 모임이 열린다는 연락을 지방회로부터 받았습니다. 저희는 노백에 그렇게 통보를 했죠. 그러자 노백이 급했던지 오만 불이 아니라 십만 불을 줄 테니 빨리 설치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무리가 되더라도 지방회 모임을 열어달라고 감리사님께 간곡히 간곡히 부탁을 했고, 우여곡절 끝에 십이월 초에 지방회에서의 Church Location and Building Committee가 모였고 저희 안건이 잘 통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중순에 노백으로부터 십만 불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주 조그만 외부 장치입니다. 큰 것도 아닙니다. 정말 조그만 외부 장치인데 그 외부 장치를 설치, 빈 공터에, 저희가 쓰지 않는 그냥 빈 땅에, 그래서 parking lot도 아니고 저 안쪽에 설치해 놓고서 그 대가치고는 꽤 많은 비용을 저희가 받았습니다. 그날 저녁 재정위원장으로부터 연락을 받았습니다. 목사님, 기도하니 정말 기적이 일어나네요. 저희가 preschool의 진 빚을 갚게 되었고 나머지 금액으로 교회 지붕을 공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순간 저는 뒤통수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습니다. 저는 결코 여종 로데가 아니라 많은 무리에 끼어 확신 없이 기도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했는데, 기도는 했는데 믿지 못했고 기도했는데 확신이 없었습니다. 베드로를 풀어달라고 해놓고서는 뭐라고 그러죠? 네가 미쳤구나. 베드로를 풀어달라고 기도해놓고서는 베드로가 풀렸다고 풀려났다고 지금 문 앞에 와 있다고 하니까 네가 미쳤구나 라고 말했던, 기도했던 사람들의 모습처럼 하나님 도와주세요. 교회가 재정 때문에 preschool과 갈등입니다. 도와주세요 라고 해놓고서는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을 믿지 못했던 저의 모습을 여실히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미치지 않았었습니다. 곱, 곱게만 믿으려고 했지 기도의 확신에 대해 미치지 않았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아직 미치지 않으셨습니까? 아니면 미쳤다는 소리를 듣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어떻게 미치지 않고 잘 믿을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이, 이야기합니다. 뭐 기도하면 다 돼? 기도하면 다 이루어져? 네가 열심히 해야지. 너도 노력을 해야지. 맞습니다, 여러분. 노력 없이 기도만 하는 것은 기도를 기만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기도하면 다 된다라고 하는 미친 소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도 가운데 있는 우리의 소원을, 기도 가운데 있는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으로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미친 듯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 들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확신 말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 무엇입니까? 그 확신이 있으면요, 기도한 다음에 무엇입니까? 그 다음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걱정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아뢰었으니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시는 것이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 걱정하실 분은 이제 하나님이시지 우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면 네가 미쳤구나 할 것입니다. 네, 여러분, 세상의 기준으로는 미쳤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기준으로는 여정 로데의 이야기가 결코 미친 소리가 아닙니다. 다음날 죽은 일, 죽을 일만 남았던 베드로에게 기적이 일어난 것은 교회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으니, 열심으로 기도했으니 이제 공은 하나님께 넘어간 것입니다. 내가 할 것은 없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하실 일만 남으신 것입니다. 베드로가 감옥에서 나온 것은 교회의 기도의 응답입니다. 기도했던 사람들은 믿지 못했던 그 기도의 응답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저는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가, 이곳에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기도의 응답으로 사는 인생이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응답으로 사는 인생이길 바랍니다. 네가 미쳤구나? 네, 미쳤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는 미쳤습니다. 하나 하지만 미치지 않고 어떻게 기도의 능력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미쳤습니다. 제가 오늘 어, 사김의 교회 오기 전에 사실 저희 교회 예배가 아홉 시에 있고 열한 시에 있습니다. 열한 시 예배 마친 다음에 저희가 예배가 한 열두 시 십 분에 마쳐졌는데요. 오늘 오후에 어, 예배 후에 저희 교회에서 또 재정위원회 모임이 있었습니다. 제가 사실은 어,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프레젠밸리 교회가 큰 결정을 했고 지금 굉장히 좀 어, 이게 영어로 표현하면 uncharted territory, 그러니까 한 번도 누구도 가보지 않은 territory에 지금 저희가 가는 그런 여정입니다. 뭐냐면 저희 교회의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preschool 있는 커뮤니티 센터를 팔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팔고 저희 교회 뒤에 이제 새로운 educational center를 짓자라고 이야기가 되어서 지방에서 통과가 되고, 그걸 위해서 다음 주에 이제 저희가 charge conference, special session of charge conference를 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팔기로 하고 새로 짓기, 짓는 동안에 preschool이 갈 곳이 없고, 그리고 나서 인컴이 또 없어지고 하면서 재정적인 적자의 모습들이 이제 보여지기 시작하면서 재정위원회가 오늘 열두 시 십오 분에 모여서 하는 회의 중에 걱정과 염려의 소리가 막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목사님한테 월급을 못 줄 수도 있어요. 우리가 preschool 이제 문 닫아야 되는데 선생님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옵니다. 뭐 똑같습니다. 모든 문제의 이야기 끝에 항상 사람들은 저를 향합니다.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제가 뭐를 무슨 얘기를 하고 왔겠습니까? 오늘 오후에 사김의 교회에 와서 이 설교도 하는데 제가 무슨 얘기를 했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재정에 대해서, 숫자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히 약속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부터 이 문제를 가지고 계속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나 우리 한번 봅시다. 우리가 항상 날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살지 않습니까? 한 번도 우리 교회가 재정적으로 풍족했던 적이 있었습니까? 매주마다 어떻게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십시오. 그 이야기 마치고 함께 손잡고 기도하고 그리고 저는 이곳에 왔습니다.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같죠? 인생이 이렇죠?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 없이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미치지 않고 어떻게 목회할 수 있겠습니까? 미치지 않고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서 살아, 이 세상을 살아갈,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미쳐야 됩니다. 기도의 확신에 미쳐야 됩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거라고 하는 그 확신에 미쳐서 네가 미쳤구나라고 손가락질 받더라도 참말이다, 밖에 지금 베드로가 와 있다 외칠 수 있는 그 확신이 우리에게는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함께 미치지 않으시겠습니까? 이렇게 기도 속에 하나님의 확신을 믿고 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렇게 미친 사람이라고 하는 소리를 듣고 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세상의 풍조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려고 하는 큰 길, 많은 사람들이 가려고 하는 큰 문을 선택하지도 않고 조용히 기도 가운데 좁은 길, 좁은 문을 선택합니다. 세상의 풍파와 세상의 폭풍, 폭풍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성경은 가리켜서 뭐라고 하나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에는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하냐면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이 감당치 못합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어려움을 주고 때로는 달콤한 유혹을, 유혹, 달, 달콤함으로 유혹을 해도 믿음과 기도의 확신으로 사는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습니다. 아니, 이렇게 많은 돈을 주는데도 싫다고? 아, 네가 미쳤구나. 아니, 이렇게 세상에서의 성공을 보장하는데도 그것에 넘어가지 않아? 네가 미쳤구나. 어떻게 세상이 우리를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와싱턴 사김의 교회 교우 여러분, 우리 함께 미쳐보시지 않겠습니까? 이왕 믿는 거 기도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어보시지 않겠습니까? 여전히 저와 저의 교회는 여러 문제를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 저와 저의 교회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많은 경우 제가 생각하는 방향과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기에 어떤 기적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세상의 기준으로는 저도 저희 교회도 미쳤다는 소-, 이야기를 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약 그런 소리를 듣는다면 저와 저희 교회는 영광입니다. 그리고 그 이 미쳤다는 소리를 듣는 영광이 여러분들과 또 와싱턴 사김의 교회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들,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교회가 바로 우리이기 때문입니다. 함께 미쳐보시지 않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